안녕, 남자 내비야. 오늘은 예쁜 여자들이 매달리는 그 정도로 매력 있는 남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말해줄게. 아니, 나 같은 남자한테 예쁜 여자가 매달린다고? 라고 생각할 수 있어. 맞아. 현실적으로 말하면 너 같은 남자한테 예쁜 여자가 매달리는 건 쉬운 일은 아니겠지. 하지만 이 영상에서 말한 내용을 완벽히 실천하도록 노력하면 너가 불가능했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조금씩 현실이 되는 신기한 현상을 경험하게 될 거야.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봐봐. 일 번. 절대로 그녀가 욕구 해소 상태에 이르지 않게 해라. 여자를 대할 때 머릿속에 있어야 할 가장 핵심적이고 기본적인 원리야. 여자를 만날 때 단 한 가지의 사고방식만 가져야 한다면 바로 이 생각을 머릿속에 지니고 있어야 한다고 난 말하고 싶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 삼 일을 굶은 어떤 사람한테 햄버거 하나는 상상 이상의 가치를 지니게 될 거야. 진짜 그 햄버거 하나를 먹기 위해서 아마 못하는 짓이 없겠지? 하지만 그 사람이 뷔페에서 배 터지도록 밥을 먹은 후에는 완벽한 똑같은 햄버거라도 갑자기 가치가 미치도록 하락했을 거야. 아마 돈을 쥐어줘도 먹을지 말지 고민이 될 거야. 이 예시를 왜 들었냐면 너가 바로 이 햄버거야. 그녀의 욕구 해소 여부에 따라서 넌 상상 이상의 가치를 지닐지 아니면 줘도 안 가지는 그런 남자가 될지 결정이 난다는 거야. 그녀의 욕구는 그럼 바로 어떤 욕구냐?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바로 너를 완벽하게 자기 손 안에 넣으려는 안정에 대한 욕구야. 너가 자기를 좋아하고 자기한테 완벽하게 헌신하게 만들고자 하는 욕구지. 그 욕구를 완벽히 해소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피하라는 거야. 그 여자는 이 욕구를 충족하고 해소하기 위해서 온갖 짓을 다 할 거야. 눈물도 흘리고 소리도 지르고 서운하다고 온갖 지랄을 다 할 거야. 자기 욕구를 완벽하게 해소해주면 더 사랑해 줄 것처럼 아마 너한테 말할 거야. 이때 절대로 이런 그녀의 모습을 보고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는 그 순간 너의 가치는 수직 하락할 거야. 햄버거를 기억해. 바로 그녀의 우선순위에서 밀려버리게 되는 거지. 자, 여기서 이어지는 다음 질문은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그녀의 욕구를 완벽하게 해소하는 것을 피하냐? 아주 간단해. 관계가 진전될수록 아마 그 여자가 너한테 해달라는 것들, 요구하는 것들이 점점 많아질 거야. 예를 들자면 연락을 매일 더 자주 했으면 좋겠어. 혹은 너가 일보다 나한테 더 신경을 썼으면 좋겠어 와 같은 것들 있지. 아주 지랄도 다양하게 할 거야. 안 들어주면 마치 헤어질 것처럼 이야기하겠지. 나도 솔직히 한두 번 당한 게 아니야. 그녀는 온갖 도덕적인 당위성을 막 부여하면서 너의 신경을 아주 박박 긁을 거야. 이때 진짜 절대로 그녀의 말을 바로 다 들어주면 안 돼. 진짜 중이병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효과는 내가 확실하게 보장할게. 그녀의 요구를 바로 들어주지 않는다고 너에 대한 호감이 절대로 떨어지지 않을 거야. 백을 만약 요구했다면 육십 정도만 들어주면 돼. 들어줄 때도 그녀의 결정에 너가 순응한다는 느낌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해. 그녀의 요구사항을 너가 고려해봤고 너가 최종 결정과 판단을 내린 느낌을 확실하게 전달해야 한다는 거야. 연락 문제를 예시로 들어보자. 그 여자가 연락을 더 자주 했으면 좋겠다고 말할 때 그 자리에서 바로 어, 정말로 미안해. 앞으로는 어딜 가든지 연락 꼬박꼬박 잘할게. 내가 진짜로 잘못했어. 혹시 더 서운한 부분 없어? 내가 더 좋은 남자친구가 되도록 매일매일 노력할게 라는 식으로 말하지 말라는 거야. 우선 알겠다고 생각해 보겠다고 말해. 그냥 바로 그녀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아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걱정하거나 안절부절하지 마. 몇 시간 후에 그냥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나도 연락이 좀 소홀했던 것 같아. 앞으로는 더 자주 할게. 딱 이 정도로만 말해도 돼. 그리고 실제로는 그 여자의 요구대로 매 순간순간마다 연락하지 마. 백 퍼센트 그 요구를 제발 해소하지 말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그 여자가 헤어지자고 하면 어떡하냐고? 그 여자가 만약 진심으로 너를 높은 가치의 남자라고 생각했다면 절대로 헤어지자고 하지 않을 거야. 헤어진다고 겁을 줄 순 있겠지. 하지만 너의 남자로서의 매력은 절대로 떨어지지 않을 것이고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너 옆에서 떠나가지 못할 거야. 만약 너가 그 여자의 요구를 완벽하게 다 들어주지 않아서 헤어지는 일이 있다면 애초에 그 관계는 갑과 을이 확실한 관계였다는 거야. 아마 충분히 긴 시간이 지났을 때 좋은 결말이 있을 수 없는 관계야. 이미 너에 대한 호감은 없어질 대로 없어졌다는 소리야. 실천하기 어렵겠지만 꼭 한 번만 해봐. 이 부분은 사실 내 전자책 삼 장에 아주 자세하게 써놨어. 더 궁금하다면 한번 구경을 하는 것을 추천할게. 이 번. 그녀의 자존감을 낮춰라. 엥? 티비나 드라마에서는 오히려 여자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남자가 참된 멋있는 남자라고 했는데 그녀의 자존감을 낮추는 남자는 나쁘고 약하고 못된 남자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야. 정말 중요한 개념이니까 꼭 집중해. 너가 예쁜 여자들을 조금이라도 관찰해보면 자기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아주 많은 노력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야. 걔네들 인스타에 들어가 보면 아주 가관이야. 그냥 서로의 게시물에 서로 예쁘다고 여신이라고 아주 난리야. 자기가 예쁘고 괜찮은 여자라는 사실을 계속 확인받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여자라는 존재야. 싫거나 말거나 여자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 여자들은 남자와 상호작용을 할 때도 항상 남자의 관심을 통해서 자기가 예쁜 여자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자기 자존감을 채우고 싶어해. 만약 어떤 여자가 예쁘다면 남자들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그녀의 자존감을 계속 채워주려고 노력하고 있을 거야. 실제로 말로 예쁘다고 칭찬해주거나 계속 쳐다본다거나 흑기사를 해준다고 생쇼를 한다거나 시시콜콜한 연락을 보낸다거나 방법은 아주 다양하지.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그 자존감을 채워주게 된다면 너에 대한 흥미는 바로 영으로 떨어져. 가차없이 바로 하락하는 거야. 이 남자도 그냥 자기 예쁘다고 하는 별 볼 일 없는 하찮은 남자구나 라고 그 여자는 생각할 수밖에 없어. 자, 그럼 여기서 넌 오히려 그 자존감을 부셔야 해. 너랑 있으면 뭔가 불안한 느낌을 받아야 한다는 거야. 뭐지? 내가 별로 예쁘지 않은가? 뭐지? 내가 별로 여자로서 매력이 없나? 라는 생각이 그 여자의 머릿속에 계속 들어야 한다는 거야. 그런 여자는 너한테 자신의 매력을 인정받으려고 아득바득 노력을 할 거야. 오히려 말이 많아질 거고 오히려 자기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애쓸 거야. 이렇게 너한테 투자하면 할수록 너에 대한 마음은 역설적으로 커질 거라고. 참 신기하지? 자신의 자존감을 채워주는 안정을 주는 남자랑 있을 땐 물론 고맙다라고 하겠지만 실제로 자기가 끌리고 매력을 느끼는 남자는 자신의 자존감을 낮추고 약간의 불안함과 낯선 느낌을 주는 남자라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그녀의 자존감을 낮추냐? 바로 못생겼다고 욕을 면전에 대놓고 박아버리는 거야. 농담이고 그럴 필요는 전혀 없어. 잘못했다가 손절을 당하게 되는 아주 신기한 현상을 경험할 거야. 그냥 다른 남자들이 주는 그녀가 예쁘다는 확인을 주지 않으면 돼. 예쁜 여자일수록 효과는 막강할 거야. 자기가 지나치기만 해도 남자들이 쳐다보고 침 흘리고 난리가 났는데 자기랑 단둘이 데이트를 해도 아무렇지도 않아 하는 너가 신기할 거야. 솔직히 우린 떨리겠지? 쉽진 않을 거야. 나도 무지 긴장되더라. 원래 예쁜 여자를 볼 때 우리 뇌의 피는 전두엽에서 감정을 느끼는 영역들로 쏠리게 되어 있어. 이성적인 판단이 어려워진다는 거지. 하지만 그녀의 자존심을 충전하는 연료의 공급을 끊기 시작하면 그녀는 오히려 자신한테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할 거고 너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노력할 거야. 아무리 여자가 예쁘고 좋아도 굳이 예쁘다고 헥헥대지 좀 마. 지나갈 때 쳐다보지 말고 시시콜콜한 연락도 그만 좀 보내. 그냥 그 여자도 하나의 인간일 뿐이야. 억지로라도 그녀의 자존감을 채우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면 오히려 반대로 그녀가 너와 시간을 더욱 보내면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려는 노력을 할 거야. 진짜 거짓말 같지? 난 나의 생각들을 매주 시도하고 테스트하고 있어. 내가 경험한 것들을 너희들도 경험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어. 오늘의 영상을 정리해보자. 여자가 너에게 매달리게 만드는 두 가지 방법. 일 번, 그녀가 욕구 해소 상태에 도달하는 것을 피하자. 이 번, 그녀의 자존감을 오히려 낮춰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해. 안녕.